리플 투자자 여러분들 모두 만나서 반갑습니다. 최근 기술 분석가들이 의견을 모아 리플이 단기적으로 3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대략 한화로 4,000원 정도 되는 가격인데 이는 리플의 자체적인 호재거리도 있지만 최근 들어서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금 활기를 띠기 시작해서 그렇습니다. 특히 금값의 역사적인 상승세는 잠시 회복기에 접어들었고 비트코인은 이번 주만 들어서 95,000달러 선을 회복하면서 11%에 달하는 놀라운 상승률을 기록했죠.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으로 재벌이 된 유명한 인물 중 하나인 다빈치 제레미는 리플이 현재 상승 모멘텀을 유지할 경우 올해 안으로 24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24달러면 한화로 약 3만원이 넘는 금액이고 이는 현재 가격의 대략 10배죠. 과연 제레미의 말대로 리플의 가격은 10배를 넘을 수 있게 될까요? 그 자세한 이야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앞서 언급드렸듯이 제레미는 리플을 매우 고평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준에서 10배가 넘는 가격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측하고 있죠. 그가 이렇게 리플을 고평가하는 것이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아닌 것이 실제로 리플의 가격을 올려줄 호재거리가 2, 3개월 안으로 굉장히 많은 상황이죠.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같은 거대 기업들의 ETF 신청과 스위프트와의 통합 가능성, 그리고 SEC 소송 종결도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고 히든로드 같은 브로커 기업도 여러가지 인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뉴스상으로 나온 이러한 호재거리 말고도 실제로 리플은 은행들의 채택 확대에 힘입어 가격 변동성이 지금도 실시간으로 크게 줄어들고 있고 여러 트레이더들 역시 리플의 꾸준한 가격 상승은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제 설명을 들으신 분들은 그래서 이런 내용이 어떻게 리플의 주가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거야? 라고 궁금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시장의 호재거리로 인해 그 기대감으로 인해 가격이 상승한다? 물론 그것도 있지만 리플의 구조적인 메커니즘을 이해하면 이는 가격 상승을 촉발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리플은 총 발행 개수가 1000억 개로 한정되어 있는 토큰입니다. 그리고 매월 10억 개의 토큰을 시장에 공급시키면서 그 단가를 맞추고 있죠. 자, 지금 이 영상 보시는 구독자, 시청자님들도 은행 거래를 아마 많이 사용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은행에서 은행으로 돈을 보낼 때 수수료가 발생을 하죠. 리플코인은 이런 수수료를 자사의 리플코인으로 대체할 수 있는 ODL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수료 대신 사용한 리플코인은 소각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처럼 아마존 같은 초거대 기업들이 하루에 얼마나 많은 거래를 하는데 이 모든 거래 수수료 대신 리플코인을 사용한다면, 그리고 그 리플코인만큼 리플이 소각이 된다면 당연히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따라 개수가 줄어든 리플의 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된다면 이는 리플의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죠. 결국 리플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다양한 사업체와 사업을 맺을 것이고, 그 과정에서 토큰이 소각되고 개당 단가가 높아지면서 장기적으로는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호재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가격이 우리가 만족하는 수준까지 올라가지를 못하고 있죠. 이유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트럼프의 관세 정책 여파가 아직 암호화폐 시장을 완벽하게 회복시키지 못했다는 것이 제일 큰 이유가 됩니다. 물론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유예를 진행하겠다고 말을 했죠. 그러나 이 관세라는 것은 사실상 미 정부가 마음대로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기관 투자자들과 개인 투자자들이 섣불리 자금을 넣을 수가 없는 상태인데요. 이렇게 미국의 관세라는 부분은 전반적인 시장 전체 저력을 하방 압박으로 갖고 오는 요인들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리플 코인만 보더라도 고점 라인이었던 5,000원 부근에서 하방 압박을 받고 내려왔던 이유가 리플 코인의 상승 모멘텀이 없어진 게 아니라 이 하락했던 그 부분은 바로 미국의 관세 부분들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을 가져오는 요인을 제공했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관세라는 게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공포감에 떨고 종목의 가격이 하락하고 그러느냐, 이런 의문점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관세를 올린다면 물가가 올라갑니다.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는 거죠. 물가가 올라간다면 고금리에 그대로 시장이 유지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이다 라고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흘러간다면 미국은 관세를 거두니까 자금력이 늘어나겠지만 그냥 일반적인 다른 기업들과 다른 나라만 힘들어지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닙니다. 미국 또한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미국은 자국 내 생산에서 수출하는 수출량보다 수입량이 월등히 더 많은 나라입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자동차 엔진을 만들 기술력이 있더라도 그 엔진을 만들기 위한 부품은 수입을 해야 하는 나라라는 거예요. 근데 이 부품 자체가 비싸져 버리니까 기업들 입장에서는 엔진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가격이 올라가면 소비자들은 그 물건을 어떻게 해요? 덜 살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면 생산량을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생산량이 줄어드니까 기존의 그 생산량을 유지하기 위해 써야 했던 인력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 필요가 없게 되겠죠. 그러면 또 인력을 해고를 하게 됩니다. 이러다 보니까 요즘 미국의 실업률이 거의 역대 최대치까지 올라가 버린 상황입니다. 2020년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실업률이 미쳐 날뛰었던 때가 있었는데 지금이 거의 그때만큼이나 실업률이 높은 상황이에요. 아이러니하게도 관세 정책을 실현시켜서 미국 내의 자금력을 더욱 공고히 해서 미국을 더 위대한 나라로 만들겠다, 미국 내 시민들과 기업들에게 최고의 나라를 선보여주겠다 라고 호언장담하던 것과는 무색하게 지금은 미국 내에서의 기업들은 물론이고 시민들조차 현재 미 정부의 관세 정책에 반발이 심해진 상태인데요. 그래서 트럼프도 최근에는 정책의 방향성을 조금씩 유연하게 풀고는 있는데 아직 명확하게 해당되는 노선을 정하지 않은 부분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만큼 현재 시장의 흐름은 정말 변동성이 커도 너무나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리플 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리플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충분하기 때문이겠죠. 자, 관세라는 거는 말 그대로 대외적인 이벤트로 우리는 평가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주식시장도 코인 시장도 모두 금융시장을 다 같이 영향을 받고 있는 부분이지만 이게 미국 내 대외적으로는 그러한 부분을 움직이고 있더라도 내외적으로는 어떻습니까? SEC가 코인의 시장에 압박했던 부분들을 하나씩 풀면서 리플과도 이제는 완벽하게 법적 리스크를 해소하게 되었는데, 이 부분이 갖고 오는 리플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추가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우선 리플 코인이 갖고 있는 상승 모멘텀 뭐가 있습니까? CBDC라는 디지털 화폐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두 번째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요즘 굉장히 이슈가 크게 되고 있죠. 달러와 1대1로 연동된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미국이란 나라는 달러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야 되는 나라입니다. 왜? 달러를 발행하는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달러가 강해져야 그들의 나라 힘도 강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꼭 집어서 우리는 달러와 함께 스테이블 코인을 가져가야만 우리 달러가 살 수 있다라고 트럼프가 공식 언급을 했죠. 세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IPO 그리고 ETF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는 SEC가 승인을 해줘야지 가능한 부분이죠. 그래서 최근에 SEC와 법적 리스크가 해소가 된 리플이 바로 이 부분의 상승 모멘텀을 추가적으로 가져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는 것이고, 이러한 부분이 우리가 대략적으로 알고 있는 리플 코인의 모멘텀입니다. 정리하자면 미국이라는 나라의 관세 부분 때문에 흔들리는 것은 충분하지만 그에 대한 모멘텀이 변동이 없다. 당연히 시장에서는 이 모멘텀을 그대로 믿고 투자하는 관점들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투자하는 것은 금융시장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 이 모든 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대외적인 이벤트에도 큰 영향을 받고 있지만 그에 대한 모멘텀이 변동이 없다면 리플의 성장 가능성은 무한할 것이고 그로 인한 리플의 가격 상승 역시 매우 높을 것으로 전망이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2분기 넘어서 리플의 현물 ETF와 스위프트와의 통합 그리고 RWA 등 리플의 성장을 도와줄 호재거리만 가득 남아있는 지금, 그나마 리플의 가격이 낮게 책정되어 있는 현재 시점에 리플을 더욱더 담아둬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쯤 되면 우리 투자자들은 한 가지 의문을 가집니다. 당장 2배 정도 수익을 본다고 해서 우리 인생이 크게 달라질 수 있을까?
대한민국 평균 투자금액 지표를 보면 1천만 원을 넘게 투자하는 경우가 많지가 않습니다. 당연하게도 그 이유는 수익을 보기 위해 감당하는 리스크가 너무 강하기 때문이죠. 한국 투자자 대부분이 1천만 원 이하가량을 투자하고 있기에 XRP가 6천원까지 올라간다고 한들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은 아닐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고 투자금을 늘리기엔 부담이 되시거나 리스크가 어느 정도 분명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부턴 소액의 투자금으로, 소액! 이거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투자금을 안전하고 확실하게 불려 남부럽지 않은 투자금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이 시대에 가장 큰 이목을 받고 있고 3세대 페트로달러 시스템에 이어 4세대 전략적 비축 자산물의 요동치는 새로운 자본시장에 우리는 지금 가장 큰 이목을 받고 있는 관세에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이 시스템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소액의 투자금을 어떻게 운용을 하고 많은 자산을 만들어 그 자산으로 인하여 리플코인을 많이 담아둘 수 있는지 지금부터 상세하게 하나하나 설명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하나도 놓치지 말고 끝까지 집중해서 큰 수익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관세 전쟁으로 인해 리플을 포함한 수많은 코인들이 하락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계속해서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는데, 이런 시장 속에서도 거의 몇십 퍼센트, 몇백 퍼센트씩 폭등하는 그런 코인들이 있죠. 대표적으로는 아르고코인, 가스코인 등이 있는데요. 각각 하루 만에 약 50%와 30% 정도씩 폭등을 했었습니다. 아르고코인은 NFT 프로젝트의 일환인 알파쿼크와의 생태계 통합을 발표하면서 하우스파티 프로토콜 발행 계획을 밝히고 그로 인한 투자 기대감을 높여 가격이 급등을 했습니다. 반면에 가스코인은 중국의 이더리움이라 불리는 네오 블록체인과의 연계점이 있고 이 네오체인의 블록체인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같이 폭등을 했죠. 이 둘의 공통점은 생태계의 통합 및 파트너십의 발표로 인한 연쇄작용 폭등 관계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런 코인이 바이낸스에서는 상장 폐지되었던 코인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거래소에서는 약 360%가량 올라가며 이른바 김치코인이라고 불리게 되었죠. 그러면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나옵니다. 관세 전쟁의 여파로 인해 경쟁력이 떨어진다 판단된 코인이 다른 생태계와 프로토콜에 합병이 되면서 수백 퍼센트 올라간다는 건 이미 실제 사례로 증명이 되었죠. 그렇다면 여기서 아발란체, 폴카닷, 이더리움 같은 대중적인 블록체인 플랫폼에 통합될 수 있는 코인이 있다면, 그리고 그런 코인이 현재는 아르고, 가스코인처럼 상장 폐지가 의논될 정도로 저평가되어 있지만 이후 이더리움, 아발란체 같은 플랫폼에 통합이 된다면, 예를 들면 이 코인처럼 블록체인 플랫폼의 호환이 잘 되고 리소스 관리가 유연한 코인이 통합이 된다면 이 코인 가격이 수백 퍼센트를 넘어선 수천 퍼센트의 급등도 전혀 불가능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자, 이 코인의 차트를 보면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된 이후 현재 구간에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후 블록체인 플랫폼에 통합될 가능성이 커서 그런지 반등 시그널이 잘 잡히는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블록체인 통합의 성격을 띠면서 관세 여파를 피해 수천 퍼센트를 올려줄 가능성이 높은 현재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 다 공유드릴 선물 같은 종목이 되겠습니다. 지금 차트 화면은 켜놨는데 뭐 종목명이나 이런 것들이 제가 가려놓아서 잘 안 보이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아주 크게 상승 확률이 높다 예측되는 종목들은 이 공개 영상에서는 대놓고 공유드리지 않습니다. 왜냐? 요즘 장세가 다시 반등할 기미를 보이면서 투자자들이 복귀하다 보니까 제 영상을 그대로 복사해서 유료방으로 끌어들이는 업체도 많고요. 워낙 사기꾼들이 이렇게 판을 쳐서 100% 이런 오픈 채팅, 사칭 사기꾼들이 저를 사칭해서 종목을 알려드린다며 여러분들 상대로 돈 요구한다는 제보만 제가 수십 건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참여하시는 분들 유료방이나 광고업자 관련 아니라는 것만 확인되면 항상 제가 개인적으로 참 높게 평가한다고 생각하는 종목들을 모든 분들께 조건 없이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종목, 나도 이거 코인명, 거래소 뭔지 알고 싶다, 지금 바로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간단한 신청만 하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신청해보신 분들은 아시죠? 지금 잡아야 할 관세 여파를 피해 수백 퍼센트, 수천 퍼센트씩 급등할 것으로 기대되는 그 코인 종목 신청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화면에 번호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 번호는 제 개인 번호인데 저한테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유료방 업자인지 광고업자인지 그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검수 후에 종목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010-8320-2240입니다. 이 번호로 다른 글자 쓰지 마시고 관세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 관세 전쟁으로 인해 힘든 장 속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수익으로 보답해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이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작아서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8320-2240 위 번호로 관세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찾아온 이 종목 한 분도 빠짐없이 구독자, 시청자님들에게 공유해드릴 테니까요. 꼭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지금 현재 시장은 지속되는 경기 침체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모두가 힘든 상황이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경제적인 자유를 얻을 수 있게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